연승 후유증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7연승이 중단된 후에도 3승 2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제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이 자주 야구장에 나들이를 하면서 가을야구의 기쁨을 맛볼지도 모른다. 한화는 9일 대전에서 열린 키움과의 경기에서 7에서 5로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었다. 3회까지 4에서 0으로 앞서갔던 경기는 4에서 5로 역전당했으나 7에서 8회에 3득점을 올리며 승부를 뒤집었다. 침묵을 지키던 황영묵이 7회 말에 결정적인 2타점 적시타를 쳤고 김태연이 8회 말 쐐기타를 터뜨렸다. 6회 초 1사 이후 김서현 1이닝, 한승혁 1과 3분의 1이닝, 주현상 1과 3분의 1이닝으로 이어진 필승조가 3과 3분의 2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며 짜릿한 역전승을 완성했다. 지난 13일 대전에서 열린 LG와의 경기부터 21일 대전 기아전까지 한화는 시즌 최다인 7연패를 기록했다. 그러나 23일 대전 삼성전에서 연패를 끊어내며 반등을 시작했다. 이후 2일 대전 기아전까지 7연승을 거두면서 연패를 완전히 만회했다. 연승이 끝난 후에도 연패 없이 3승 2패를 기록한 한화는 최근 12경기에서 10승 2패를 기록하며 833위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다. 긴 연승 이후에는 종종 후유증이 따르기 마련이다. 시즌 초반 한화도 그러한 경우였다. 개막전에서 패배한 후 7연승을 기록하며 3월에 예기치 못한 돌풍을 일으켰지만 4월에는 5연패, 3연패, 6연패를 겪으며 순위가 급격히 하락했다. 김경문 감독은 연승 후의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다. 후반기에는 불펜을 활용하며 5명의 주요 구원투수를 적절히 배분하여 연투를 줄였다. 7연승 기간 동안 4차례 우천으로 경기가 취소되면서 불펜 소모를 줄였고 연승이 끊긴 후에도 팀의 힘은 유지되고 있다. 김경문 감독은 연승 후유증이 없는 상황에 대해 우리가 최근에 너무 많이 졌으니 이제는 이겨야 한다 라고 웃으면서 말하며 현재 굉장히 더운 날씨 속에서도 선수들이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잘해주고 있다. 선발 투수들이 5회 이상 던지고 불펜이 훌륭하게 해내면서 마운드 상황이 개선되고 있다. 타선도 초반보다 힘을 얻었다. 고 선수들에게 공을 돌렸다. 후반기에 선발진의 힘이 다소 줄어들었지만 김경문 감독은 선발 투수들이 5이닝 정도만 해줘도 마운드 운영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다. 박상원, 김서현, 한승혁, 주현상 등의 핵심 구원 투수들이 활약하면서 후반기 불펜 평균 자책점 1위, 3.72를 기록하고 있다. 채은성이 완벽하게 부활한 타선은 최근 12경기에 서팀 타율 1위, 322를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8득점으로 폭발적인 성적을 이어가고 있다.
한번 분위기가 탄 팀은 쉽게 주저앉지 않는다. 시즌 성적을 48승 55패 2무, 승률 .466로 끌어올린 8위 한화는 5위 KT 53승 53패 2무, 승률 .500와 3.5경기 차로 뒤따르고 있다. 물론 10위 키움 46승 60패, 승률 .434, 과도 3.5경기 차이로 아직 탈꼴찌를 확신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최근 한화의 기세라면 위를 바라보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이다. 한화가 남은 39경기에서 5할 승률을 유지한다면 시즌 마지막까지 5강 진입 가능성은 충분하다. 현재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7인 상황에서 39경기 중 23승 16패, 승률 .590을 기록해야 한다. 그러나 냉정히 보면 쉽지 않은 목표다. 현재 타선의 폭발적인 성과가 지속되기 어려울 것이고 추가적인 전력 보강도 기대하기 어렵다. 현재의 베스트 전력 상태에서 사이클상 하락세가 올 수도 있다. 그러나 김경문 감독 부임 후 두 달이 지나면서 한화는 투타의 틀이 확립되었다. 불펜 투수들의 역할이 명확해졌고 양적으로 다른 팀들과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다. 타선도 안정된 라인업 덕분에 힘을 얻었다. 5강 진입이 여전히 쉽지 않지만 현재 한화의 기세로 보면 불가능하다고 단정 지을 수만은 없다. 한화의 5강 확률을 더욱 높이기 위해서는 김승연 회장의 야구장 방문이 계속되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9일 키움전을 관람한 김 회장은 올해에만 7번 야구장을 방문했다. 김 회장이 관람한 7경기에서 한화는 5승 2패를 기록하며 승률이 7할 대 .714에 달한다. 김 회장이 경기장을 찾는 날에는 항상 좋은 기운이 감돈다. 현재의 기세를 계속 이어간다면 김 회장의 가을야구 관람이 실현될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황영묵이 사령탑의 신뢰를 완벽히 이행하며 한화이글스의 2연승을 견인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지휘하는 한화이글스는 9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24 프로야구 KBO 리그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 홍원기 감독이 이끄는 키움 히어로즈를 7에서 5로 제압했습니다. 황영묵의 경기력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7번 타자이자 유격수로 출전한 그는 결정적인 순간 클러치 능력을 발휘하여 한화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경기 초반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키움의 좌완 선발 투수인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를 상대했지만 2회 말과 3회 말, 6회 말 모두 3루수 땅볼, 2루수 땅볼, 삼진으로 침묵했습니다. 2회 말에는 선행주자의 아웃으로 1루에 살아나가 득점에 성공했지만 전반적인 모습은 아쉬웠습니다. 네 번째 타석은 한화가 4에서 5로 뒤처지던 7회 말 찾아왔습니다. 당시 상황은 2-4 만루였고 이전의 부진을 고려할 때 대타 출전 가능성이 높아 보였지만 김경문 감독은 황영묵을 계속해서 기용했습니다.
황영묵은 감독의 신뢰에 완벽하게 부응했다. 그는 상대 우완 불펜 투수 양지우를 상대로 풀카운트까지 가는 치열한 공방을 벌였으며 특히 3구부터 5구까지는 모두 날카로운 파울 타구를 만들어내는 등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끝내 6구에서 135km의 패스트볼을 정확히 밀어쳐 유격수의 손끝을 넘기는 2타점 좌전 적시타를 터뜨렸다. 이렇게 6에서 5로 역전에 성공한 한화는 이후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8회 말에는 김태연의 1타점 좌전 적시타로 추가 점수를 올렸고 결국 소중한 승리를 거머쥐었다. 이로써 한화는 2연승을 기록하며 48승 2무 55패로 8위에 자리하게 되었다. 결승타의 주인공 황영묵은 이날 4타수 1안타 2타점 1 득점이라는 성적표를 남겼다. 황영묵은 올해 한화의 주요 인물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충훈고를 졸업한 그는 2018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을 받지 못한 뒤 중앙대학교 진학을 선택하였다. 아쉽게도 프로구단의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황영묵은 중앙대학교를 중퇴한 후에도 야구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다. 그는 성남 블루팬더스, 스코어본 하이에나들, 연천 미라클 등 독립야구단에서 활동하며 꿈을 이어갔다. 2019년부터 2021년까지 군 복무를 마친 후 KBS 스포츠 다큐멘터리 청춘야구단, 아직은 낫아웃과 JTBC 스포츠 예능 최강야구에 출연하여 그의 진심을 보여줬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 황영묵은 2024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31번으로 한화이글스의 지명을 받았다. 이후 그의 경로는 순탄치 않았다. 잠재력을 인정받은 황영묵은 2024 신인 선수들 중 황준서와 함께 유일하게 1군 스프링캠프에 참여하며 주축 선수로 자리매김했다. 최근 몇 달간 황영묵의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이번 경기를 포함해 8월 타율은 0.167, 12타수 2안타로 저조했다. 중요한 순간에 대타로 출전했지만 체력 문제로 인해 종종 침묵하는 일이 많았다. 그러나 이날은 상황이 달랐다. 감독의 신뢰를 받으면서 황영묵은 더욱 날카롭게 배트를 휘두르며 결정적인 결승타를 기록, 한화의 승리를 이끌었다. 황영묵의 올해 성적은 85경기에서 타율 0.304, 250타수 76안타, 3홈런, 31타점, OPS 0.741이다. 한편 11경기에서는 3연승과 3연전 위닝 시리즈 확보를 목표로 하는 한화가 우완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 1승 2패, 평균 자책점 4.58을 내보낸다. 이에 맞서 키움은 우완 김인범 2승 6패, 평균 자책점 4.88을 선발로 예정하고 있다.